외국 관광객들의 한국 여행 필수 코스인 서울 명동. 이곳 상권은 외국 관광객 의존도가 특히 높습니다. 5년 전 코로나19로 직격탄을 맞으며 그 어떤 곳보다 힘든 시기를 겪었습니다. 하나 둘 관광객들이 늘어나면서 예전의 모습을 되찾기 시작했는데요. 중국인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이 시행된 이후 거리는 점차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就是不是听说这边咱们这个 Olive Young 很比较火嘛，然后稍微便宜一点，比国内从网上网购便宜，种类很多，对，有品种很多，效果也很好，那就带些回去给家人们、朋友，对。
种类多，
韩剧里面看的那什么欧巴什么的那些东西啊，所以我们想来看一看。还有你这些炸鸡，对，炸鸡那种什么烤肉什么的，然后这种产业护肤这一块了，就是我们就比较感兴趣的。
그런데 지난 9월 12일 명동 중심가.
China out! China out! 빨갱이는 대한민국 에서 빨리 꺼져라! 이재명을 체포하라! 화교해제 해체하라! 잘 지내는 중국인들을 혐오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중국 공산당이 하고 있는 폐악질을 싫어하는 겁니다.
중국을 향한 노골적인 비난을 쏟아내며 행진합니다. 관광지에서 벌어지는 이 낯선 광경은 사람들의 발걸음을 붙잡습니다. 혐중 시위가 시작되면 명동 골목 곳곳의 상인들은 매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그날은 망하는 날이죠.
사람도 없어요?
사람은 있는데 그것만 쳐다보고 사진 찍고 장사 못하는 사람 됐어요.
장사 매출에도 좀 차이가 있어요?
예상 안 줄어들어요.
얼마나 혹시 줄어들었어요?
40%.
사람들이 좀 되게 많이 이렇게 걸어오면서 좀 시끄럽게 이렇게 깔때기 이렇게 그 가게 안쪽까지 막 소리 지르면서 그러니까 여기를 아예 다 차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손님들도 되게 다니기 불편하고 여기 들어와 있는 손님들이 밖에 나가지 못할 정도로 되게 행렬이 길었었어요.
두 달 전에는 혐중 시위대가 명동 골목 안까지 들어와 중국을 비하하는 구호와 노래를 부르며 행진했다고 합니다.
명동 안으로 들어온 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중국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조금 위협을 느꼈던 것 같아요. 언제 어디서 이렇게 저한테 해를 가할지 모를 것 같아서 그런 무서웠던 것도 있었고.
이 방법도 너무 뭐 얼굴을 대놓고 막 가라 그러면
중국인들한테 가라.
이렇게 뭐 차이나 뭐 이러는데 거기 있는 사람 다 명동에 저녁에 오면 한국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다 외국 사람들이고 이렇게 생겼으면 중국 사람 아니면 한국, 일본 사람이겠죠.
명동 상인회 이제 탄원서를 쓰신 거예요?
맞아요.
어떤 내용으로 쓰신 거예요?
그냥 이제 그런 사람들 좀 진입 못하게 해달라.
서울 주요 관광지에서 중국인 관광객을 겨냥한 혐오 시위가 불과 1년 만에 14배로 급증했습니다. 상인들의 피해 호소가 잇따르자 정부도 이 문제에 대해 주목했습니다.
아니 그거 관광객들 상대로 겨우 어떻게 해가지고 물건도 좀 팔고 살아보려고 그러는데 그거 가지고 완전히 깽판을 쳐가지고 모욕하고 욕하고 내쫓아가지고 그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기존 제도로 제재할 방법이 없어요? 영업방해 아니에요?
경찰은 혐중 시위대의 명동 골목 진입을 제한하고 행진 중 욕설과 폭행 등으로 불필요한 마찰을 유발하는 것을 금지하는 제한 통보 조치를 했습니다. 서울 영등포구 대림동. 많은 중국 동포와 중국인들이 모여 사는 지역입니다. 경찰이 명동 골목을 제한하자 혐중 시위대는 대림동으로 옮겨와 시위를 이어갔습니다. 이들은 중국인 밀집 지역 한복판에서 보란 듯이 혐오 발언을 쏟아냅니다. 대림동 주민이자 중국 동포인 김세광 씨. 이런 광경이 낯설기만 합니다.
안 그래도 지금 경기도 힘들고 장사도 안 되고 여러 가지 힘든 저런 게 많은데 이런저런 게 많은데 굳이 여기까지 와서 이런 집회를 하고 중국 동포들이 주거지역까지 찾아와서 이렇게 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조금 사실은 속상해하고 안타깝고 화도 나고 하여튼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림동에 혐중 시위대가 나타난 이후 사람들의 발길이 예전보다 줄었습니다. 15년 전 한국으로 와서 터를 잡은 중국 동포 고해군 씨 부부. 부부는 귀화를 하고 자녀 2명과 한국 국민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장모님도 계시고 부모도 계시고 하니까 이제 열심히 살아보자 하는데 이런 일이 이제 또 발생하는 게 있죠. <laughs> 그래서 가슴이 많이 아파요. 제일 많이 느끼는 게 이제 관광객이 안 와요. 뭐 이제 한 달에 한 몇 번 왔는데 지금 이제 아예 끊기고, 그다음에 한국 손님이 딱 떨어졌어요. 완전히 한 분도 안 와요. <laughs>
내국인 손님의 발길이 끊기면서 매출은 급감했습니다.
지금 대림동에 이제 막 위험하다, 뭐 무섭다, 막 이래가지고 막 중국 사람을 막 중국으로 내쫓아라 막 이런 소문 때문에 지금 싹 거리 지금 길거리 사람이 없어요, 길거리에.
저희가 계속 이런 집회가 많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막 진짜 더 큰 충돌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괜히 뭐 신체적이나 무슨 그 충돌이 있고 하면은 또 이 혐오가 또 더 커지지 않을까.
지난 4월 17일 서울 광진구의 이른바 양꼬치 거리. 중국 동포들이 운영하는 음식점이 많은 지역입니다. 그런데 혐중 시위대가 중국 혐오 발언을 하며 행진을 하다 급기야 식당 종업원과 부딪혔습니다.
중국으로 가!
식당 종업원과 시위대의 싸움이 격렬해지자 신고를 받고 경찰까지 출동했습니다. 당시 CCTV 영상에는 시위대와 식당 관계자들이 격렬하게 대치하는 상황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당시 어떤 상황이었는지 자초지종을 듣고자 직접 해당 식당을 찾아가 봤습니다.
그 중국 여성가 시위 단체하고 뭐가 뒤에 좀 다퉜어요. 시위 단체하는 사람들 막 쫓아가나 봐요. 무서워서 우리 가게로 들어왔어요. 그 여자가. 그리고 그 여자 들어온 거 시위 그 사람들 들어오겠대요. 그래서 우리는 매장 들어오지 말라. 그래서 우리가 들어오지 말라 그 말 때문에 그렇게 욕먹었어요.
시위대를 피해 도망온 중국 여성을 도와줬을 뿐이라는 식당 관계자.
우리 4월달 그 일 겪은 다음 우리 전화기가 며칠 동안 계속 그 전화 오면 받잖아요. 그럼 계속 욕해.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막 욕해.
뭐라고 욕해요?
예, 나가라 하는 거 그거 얘기해요. 연락 그런 얘기 다 있어요.
시위대와의 마찰 직후 해당 음식점엔 악성 후기가 쏟아져 영업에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중국인에 대한 적대감은 혐오 범죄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지난 4월 한 남성이 중국인으로 오인한 대만 관광객들의 뒤를 쫓아가 폭행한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대만 관광객들이 이용한다는 국적 알림 배지.
혐중 정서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자구책인 셈입니다.
중국인을 묻지마 폭력하고 관광객들에게 이제 폭력을 휘두른 그러한 사람들에 대한 어떤 실형 선고가 나왔다는 뉴스도 많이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기존의 어떤 혐오는 온라인 공간에 머물고 또 약간 발화에 머물렀다면 이제는 정말 오프라인에서 구체적인 행동으로 나타나고 있는 양상에 좀 분명 경각심을 느낄 필요가 있습니다.